언론사 세무조사하고 사실 언론인들 도청했습니다. 다. 저도 당했고요. 저 증거도 갖고 있는데.
민주주의 내지는 언론 부분에 있어서의 좀 후퇴 이런 지적.
네. 글쎄 뭐 언론 자유의 후퇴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요 근래 저도 뭐 다른 곳에서 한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떤 측면에서는 지금 이 표현의 과잉이다 아니면 좀 방종이다까지 얘기할 정도의 그런 양상까지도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뭐 현직 판사분이 뭐 무슨 아시다시피 무슨 가카새끼 짬뽕 뭐 이런 얘기하고 또 뭐 초등학생들이 나와서 무슨 뭐 MB아웃 이런 뭐 피켓을 들고 또 최근에 뭐 가장 단적인 게 뭐 엄청난 비판에 직면하고 있지만은 그 인기 절정을 누리던 그 나꼼수 그 분들이 무슨 특정 그 정치인 석방을 요구하면서 뭐 비키니 그 선정적인 그런 거 동원해 갖고 여성 폄하 발언 거침없이 하고 나서는 또 무슨 그 뭐 무슨 그걸 오히려 사과하기는커녕 오히려 봉호하는 예, 그런 얘기들.
예. 예, 예, 예. <laughs> 예. 그쪽 나꼼수 쪽에서 동원한 건 아니죠. 비키니 그 부분을.
뭐 동원 그 여부는 뭐 아직은 모르겠어요. 저는 그렇게까지 했으리라고 생각 안 하고요.
예. 아니 좀 아까 동원이라고 그러셨길래.
예. 아, 죄송합니다.
예.
저도 뭐 이제 말하다 보니까 예, 그랬습니다만 그건 뭐 아닙니다.
예. <laughs>
뭐 제가 잘못 말한 것 같고 다만 이제 그런 정도로 일부에서는 표현의 그 저 자유를 넘어서서 이렇게 막 넘쳐나는 책임 없는 저것들이 예, 방종 내지 뭐 과잉이다라고 얘기할 정도의 양상까지 나타나고 있는데 다만 이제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를테면 저희가 어떤 언론계 주요 인사를 할 때 전 정권에서는 이른바 그 전혀 그 회사와 관계없는 분들을 코드가 맞는다는 이유로 신문사에 있던 분을 KBS 사장 보내고, 그래 저희는 뭐 내부 인사 그 결에 맞춰 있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예, 아 그러시죠.
그게 뭐 예. 방종이다? 근데 내부 인사 발탁했다 그 말씀. 좋습니다. 잠깐만요. 우리 뉴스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 대목은 얘기가 좀 이어져야 될 것 같아서요.
그러십시오.
잠깐 쉬었다가 35분 3부에서 계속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시작기 3부 2부에 이어서 이명박 대통령의 아바타, 또 뼛속까지 MB맨 자칭 타칭, 네, 이동관 전 청와대 언론특보와의 긴 대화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2부 인터뷰 마지막 대목쯤 해서 최근에 언론의 자유의 과잉 내지는 방종 현상까지 있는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지적을 하셨고, 또 뭐 방송국 같은데 사장 임명도 외부 인사가 아니라 그래도 내부 인사에서 뽑았었다, 이런 말씀까지 계셨는데, 그러나 뭐 많은 분들이 지적하지만 초창기에 있었던 이른바 미네르바 구속, 그리고 뭐 지금 현재 MBC 노조의 파업, 뭐 이런 건 어떻게 보세요, 그러면?
네.
예, 우선은 뭐 저희가 자꾸 이 자유의 부분만 강조를 하지만은 뭐 어떤 사회도 자유에 따르는 책임이 이제 동반되지 아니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건 뭐 상식에 해당되는 것이고, 책임이 따르지 않는 자유이기 때문에 그건 자유라는 건 방종이고 과잉이다라는 뜻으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
예, 예.
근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항상 뭐를 판단할 때는 결국 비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 예, 예.
그렇게 본다면 요 앞에 정권들에서는 심지어 저희가 앞에 앞에라 그래봐야 뭐 지금 마지막까지 하면 한 7, 8년 전인데 언론사 세무조사하고 사실 언론인들 도청했습니다.
예.
다. 저도 당했고요. 저 증거도 갖고 있는데.
김대중 정부 말기.
그렇습니다.
예, 예.
까지 그랬죠. 그다음에 뭐 심지어 세무조사하다가 어떤 언론사 사주 부인 자살하는 사태까지 있었고요.